원내대표 선거에 비추어 봤을 때 박찬대 의원의 낙승이 아닐까라고 저는 보여지는데, 명심은 박찬대한테 있고 늘 정청래 의원을 조금 더 불편해한다라는 것이 여의도에 많이들 하시는 얘기입니다.
법사위원장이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정청래 의원이 법관 증원, 재판 중지시키는 거 법안을 통과시키고 싶어 했잖아요.
아, 예, 예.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에 최근까지 흐름을 보면은 대통령실을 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어쨌든 내란을 수습하고 민생 위주로 가고 어쨌든 간에 통합 분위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것에 저해되는 신상과 관계될 법한 법안 처리는 하지 말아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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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재명 대통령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게 마치 이재명 대통령은 원하지 않는데 정청래 의원이 법사위원장으로서 일종의 자기 정치를 하려고 그 법안들을 이제 통과시키려고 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왜냐하면 당권 도전을 한다는 게 예고가 돼 있었으니까.
네, 음,
그런 얘기를 하면서 박찬대 의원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래서 정청래는 안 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은 있는 거죠.
예. 이남연 전부터 사실은 명은 정청래 의원을 다소 불편해한다라는 소문 같은 걸 많이 이제 들었죠. 정청래 의원이 이번 선대위 구성에서 광주 전남 골목골목 선대위원장인가 그거를 박지원 의원이랑 했는데, 대체 마포의 국회의원이 자기 출신 고향이 또 그쪽이라 충청도잖아요. 아니면 우리가 약세인 대구 경북에 가서 내가 목이 터져라 하면서 한 표라도 더 가져오겠다. 이해가 가. 호남에 왜 가? 그냥 당대표 자기 정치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저럴 수 있어라고 뭐 다들 뭐 얘기는 하겠지만 아무리 선당 후사가 없는 여의도 정치라지만 과하지 않나.
같은 대표급 인사 입장에서 아, 나는 전직 대표고 그분은 아직 대표가 안 된 분이다.
같은 일아니에요. 예, 예.
야, 야망의 발톱을 좀 드러낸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네. 그냥 넘어가 줬다.
예.
내가 이번에 김민하의 덫에 내가 넘어가 줬다.
야망의 발톱을. 예.